부자들이 숨기는 횡재 징조 4가지 몸이 먼저 안다. 좋아요 누르면 복의 문이 활짝 열리고 구독하시면 여러분의 돈길을 비춰드립니다. 요즘 몸이 이상하게 반응하지 않나요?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옛 어르신들은 이런 걸 복이 움직이는 징조라고 했죠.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 첫 번째 신호. 손끝이 저립니다. 특히 왼손끝이 찌릿하다면 돈이 움직인다는 신호예요. 복권 당첨, 보너스, 생각지도 못한 돈의 흐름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신호. 어깨나 무릎이 평소보다 유난히 묵직합니다. 힘든 짐이 아니라 복의 무게를 견디는 신호예요. 행운의 가방을 들거나 누군가의 선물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 신호. 코끝이 자주 간지럽습니다. 그건 누군가가 여러분을 떠올리며 얘기하거나 곧 축하받을 일이 생긴다는 뜻이에요. 축하와 웃음이 함께 오는 시기입니다. 네 번째 신호. 이유 없이 자꾸 웃음이 납니다. 별일 아닌데도 괜히 기분이 좋고 가볍다면 복의 기운이 이미 마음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. 여러분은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? 지금 느끼는 그 변화가 복이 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댓글로 알려주세요.